안녕하세요. 희귀 애완동물이 아닌 흔한 반려동물 꿈꾸는 파충류샵 서울렙타일입니다. 서울렙타일. 오늘의 영상은 이 앞에 보이시는 축양장입니다. 제가 오랫동안 준비했던 제품인데 드디어 들어왔어요. 일단은 이 제품을 어, 매장 위로 올리고서 이 제품에 대한 좀 더 자세한 설명을 한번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축양장 설치가 끝났습니다. 정확하게는 설치 완료라기보다는 위치를 잡아놨고요. 보시면 사육장 중앙에서 좌측, 이런 식의 좌측에 놨고요. 그리고 우측에, 나머지 한 동은 우측에 디귿자 구조로 이런 식으로 위치를 잡았습니다. 참 열심히 공간을 어떻게 할까 고민해 봤는데 지금 이게 최선의 선택인 것 같더라고요. <laughs> 이 제품은 일단 사육장은 엑소테라 테라리움이 들어갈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블랙 프로파일로 만드는 축양장처럼 높이 삼십 센티미터, 삼십 센티미터짜리, 맨 위엔 사십오 센티미터짜리, 그리고 육십 센티미터짜리 두 개씩, 그래서 두 자짜리 엑소테라 테라리움이 총 열두 개가 추가가 될 거고요. 이렇게 되면은 조금이라도 더 다양한 생물들을 여러분들께 좀 소개할 수 있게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 좁은 공간에서 어떻게든 공간을 만들어서 이렇게 좀 사육장들을 늘리고 있습니다. <laughs> 우선 이 제품에 대해서 설명을 좀 드리면요. 어, 이 제작을 nas라고 해가지고 네이처 아쿠아 시스템이라고 해서 수조 쪽에서는 참 유명한 브랜드예요. 주문 제작 및 어, 그 표준, 표준 규격화되어 있는 축양장이라고 그럴까요? 그런 것들 외에도 다양한 열대 수족관 용품을 제작하고 수입하는 업체인데요. 그곳에서 대표님과 얘기를 나눴더니 흔쾌히 좀 만들어 주실 수 있다고 그러더라고요. 워낙 기술력이라든가 오랜 경험, 노하우가 있는 업체라 이제 멋지게 제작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먼저 말씀을 드리면 이제 오늘 오신 손님들 중에서도 판매도 하냐고 물어보시는데, 실제로 지금 저희 매장에 들어오기 전에 납품건으로 이 제품을 두세 군데 납품하기가 결정이 돼 있어요. 그 얘기는 뭐냐면 소매가를 제가 측정을 했다는 얘기거든요. 물론 이제 사이즈가 워낙 다양하다 보니까 그 부분은 조금 더 조율을 해야 되겠지만, 어, 여러분들이 원하신다면 소매 판매도 가능합니다. 조만간 그 내용들도 정리를 해서 한번 올려보도록 할 거고요. 제품에 대해서 이왕 하는 김에 좀 영상을 찍어 보면요. 어, 우선은 서울렙타일 주인장이 좋아, 너무나 좋아하는 딱 느낌 보시면 알겠죠? 블랙 철제 프레임으로 튼튼하게 기본을 잡았고요. 그리고 여기 보면은 나무는 엠디비에프 판내, 합판이에요. 원래는 멀바로, 멀바우 나무로, 왼쪽 건 멀바우거든요. 그걸로 하려고 그랬더니 금액이 너무 올라가기도 하고 굳이 뭐 수조처럼 물기가 많이 나고 그런 게 아닌데 그렇게 할 필요가 없다는 얘기가 있어서, 예, 이렇게 엠디에프, 엠디에프 합판에 대신에 멀바우 필름 마감으로 이렇게 제작을 했습니다. 그리고 저희한테 너무나도 중요한 자동 온도 조절기도 당연히 설치를 했고요. 안에도 보면은 여러분들이 편하게 쓰실 수 있도록, 그리고 저희도 편하게 할 수 있도록 콘센트도 돼서 뒤쪽에는 이쪽이 좀 편하겠네요. 아, 뒤쪽에는 이제 유브이비 램프라든가 기타 상시적으로 계속적으로 지속적으로 써야 되는 전원이 들어가는 콘센트가 있고요. 이쪽에는 자동 온도 조절기가 연결돼서 스팟 램프가 꺼질 수 있도록 그렇게 작업을 했습니다. 기존에 제가 만들었던 컨셉이랑 동일해요. 이런 식으로. 예, 그래서 이왕이면은 좀 멋있게, 엑소테라 테라리움이 참 멋진 사육장이잖아요. 최고급 브랜드기도 하고 그거에 걸맞게끔 이 틀도, 축양장 틀도 이렇게 한번 멋지게 네이처아쿠아 시스템의 도움을 받아서, nas의 도움을 받아서 이렇게 만들었습니다. 하, 참 그동안 참 오랫동안 고민했는데 어, 드디어 <laughs> 사실 이걸 일 년 전부터, 아, 일 년 더 됐을 거예요. 사육장을 좀 더 늘려야 돼가지고 그 어떻게든 한번 늘려보려고 막 고민했는데 공간도 그렇고 여건도 그렇고 좀 안 되다가 이번 기회에 확 질렀습니다. 느낌이 좀 어떠시나요? 괜찮으시나요? 하, 이게 생각보다 꽤 큽니다. <laughs> 아, 내일 다 테라리움이 이 안에 쏙쏙쏙 들어가면, 그리고 유브이비 램프를 딱 켜면 환해질 거고, 어, 그럼 정말 뿌듯해질 것 같아요. 그래서 내일 빨리 테라리움이 엑소테라 제품들이 들어오기를 좀 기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원래 주인장이 정말 오랫동안 벼르고 벼렸던 제품이 이게 들어오게 됐고요. 앞으로 여러분들이 파충류를 키울 때 좀 조금 뭐랄까, 저희 아이들이 좀 특별하잖아요. 특별한 아이들 특별히 멋있게 <laughs> 키우시는데 도움이 좀 될 수 있도록 더 다양하게 좋은 제품들을 한번 만들어서 여러분들이 멋지게 키우시는데 도움이 될 수 있도록 최선을 한번 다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혹시 뭐 필요하신 것들, 뭐 좋은 의견들이 있으면 해주, 알려주시면 그것도 한번 해볼게요. 포함해서 한번 다양한 제품들을 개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어쨌든 제 참 서울렙타일을 오픈할 때부터 제 숙원이었던, 사실 축양장이 엑소테라 테라리움 같은 경우는 그 사이즈가 조금 애매하거든요. <laughs> 폭이 사십오라고 하지만 실제로는 이 프레임 때문에 이 센티미터 정도가 더 먹어요. 그러니까 실제로 사십칠 센티미터예요. 근데 일반적인 기성품 같은 경우는 폭이 사십 아니면 사십오 막 이래서 사육장을 올려놓기가 조금 애매했거든요. 그래서 항상 주문 제작을 하거나 아니면 폭이 좀 많이 높은 거, 넓은 걸 사용했어야 되는데, 이렇게 여러분들이 멋있게 좀 해서, 뭐 이게 최고는 아니겠지만 어찌됐든 간에 좀 서울렙타일의 주인장과 조-, 비슷한 취향을 갖고 계신 분들에게는 마음에 들-, 촉할 수 있는 <laughs> 그런 제품이 나왔으니까요. 한번 매장에 직접 놀러 오셔서 이놈들이 어떻게 만들었는지 <laughs> 이놈들이 서울렙타일의 아이들이 어떻게 하고 있는지 한번 보러 오세요. <laughs> 아, 이 뒤쪽에는 창고처럼 여기 뒤에 공간이 좀 이렇게 있거든요. 바닥재를 해놨는데 아, 너무 창고 같고 그러네요. <laughs> 좀 정리 좀 해야 될 것 같아요. 너무 너저분하네요. 어찌됐든 뭐 그건 내일 고민해 보고요. 서울렙타일 주인장이 너무나도 원하던 제품이 들어와서 이렇게 좀 주저리 주저리 좀 말이 많았습니다. 이상 영상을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